미안하다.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. 나루토 사스케 싸움 수준 리응 실화냐? 진짜 세계관 최강자들의 싸움이다. 그 찐따 같던 나루토가 맞나? 진짜 나루토는 전설이다. 진짜 옛날에 맨날 나루토 밟는데 왕같은 존재인 호카게 돼서 세계 최강 전설적인 영웅이 된 나루토 보면 진짜 내가 다 감격스럽고 나루토 노래부터 명장면까지 가슴 울리는 장면들이 뇌리에 스치면서 가슴이 웅장해진다. 그리고 극장판에 카카시 앞에 운석 날라오는 거대한 걸 사스케가 갑자기 순식간에 나타나서 부숴버리곤 개간지나게 나루토가 없다면 마을을 지킬 자는 나밖에 없다 라며 바람처럼 사라진 장면은 진짜 나루토 처음부터 본 사람이면 안 울 수가 없더라. 진짜 너무 감격스럽고 보루토를 최근에 알았는데 미안하다. 지금 이십 화 보는데 진짜 나루토 세대 나와서 너무 감격스럽고 모두 어엿하게 큰 거 보니 내가 다 뭔가 알 수 없는 추억이라 해야 되나 그런 감정이 이상하게 얽혀있다. 신호는 말이 많아진 것 같다. 좋은 선생이고. 그리고 보루토 왜 욕하냐 귀여운데 나루토를 보는 것 같다. 성격도 닮았어. 그리고 보루토에 나루토 사스케 둘이 싸워도 이기는 신같은 존재 나온다는 게 사실임. 그리고 인터넷에 쳐봤는디 이거 리응리응 진짜 팩트냐? 저저기 보루토에 나오는 신급 괴물임. 으 나루토 사스케 합체한 거 봐라. 진짜 쌍비읍 이거 보고 개충격 먹어가지고 와 소리 저절로 나오더라. 진짜 저건 개오지는데. 저게 리응이면 진짜 꼭 봐야 돼. 진짜 세계도 파괴시키는 거 아니야. 와 진짜 나루토 사스케가 저렇게 되다니 진짜 눈물 나려고 했다. 보루토그라서 계속 보는 중인데 저거 리응이냐? 하, 쌍비읍 사스케 보고 싶다. 진짜 언제 이렇게 신급 최강들이 되었을까? 옛날 생각나고 나 중딩 때 생각나고 뭔가 슬프기도 하고 좋기도 하고 감격도 하고 여러가지 감정이 복잡하네. 아무튼 나루토는 진짜 애니 중 최고 명작임.